안녕하세요. 최인수입니다. 제가 왜 바깥상을 또 안 찍었냐면 당분간은 채티비 인수에서 영상을 올리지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대신 최인수로 올릴 거고요. 이제 바깥생활이 올라가고 채티비 인수에 영상이 올라간다면 그거는 이제 즉 채티비 인수에 다시 영상을 올릴 수 있어요. 갑자기 왜 채티비 인수로 못 찍냐면 제가 원래 동영상이 찍던 아이패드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꺼졌어요. 아빠 핸드폰을 찍어야 하는데 아빠는 지금 일이 바쁘셔서 못 오셔요. 그래가지고 당분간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콘텐츠도 안 할 거예요. 제가 지금 유튜브 보면서 제가 타투를 하나 했어요. 진짜로 바깥에 나가서 타투 나온 건 아니고요. 제가 혼자서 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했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타투거든요. 어때요? 예뻐요? 이거 지금 코팅한 거 아니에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뛰는 것도 가능해요. 봐요. 빼져요. 그리고 다시 붙이면 끝! 안 떨어져요. 한 대로도 안 떨어져요. 잠깐만요. 이거 잘못 뜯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테이프랑 양면 테이프를 만든 건데 제 뒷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요거는 그냥 테이프고요. 안에는 양면 테이프예요. 요거를 접착시켜주는 건데 요거는 벽에도 붙어요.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지금요. 이거 잘 떼서 다시 붙일 수 있어요. 내 손. 이거는 오그나 그림이에요. 그냥 그림을 그려놓고요. 그리고 뒤에 양면 테이프가 그냥 테이프를 작은 테이프 있죠. 그거를 준비해주세요. 그러면 이걸 만들 수 있어요. 먼저 양면 테이프를 먼저 붙이고 그리고 1번은 그림을 그리고 색칠하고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꺼내서 그걸 잘라서 필요한 만큼만 잘라서 붙입니다. 그리고 뒤에 그냥 작은 테이프를 하나 이렇게 붙여줍니다. 스카치 테이프도 있죠. 그것도 괜찮아요. 스카치 테이프도 좋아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붙여놓고 그걸 여기 붙여주면 끝이에요.
제가 지금 요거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꼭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과는 제가 좀 오글거릴 수 있겠지만 끝에서 사랑해요 이런 말을 자주 했었어요. 그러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사랑해드립니다. 바이바이.